안녕하세요. 명대자비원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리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이제 입추도 지나가서 조금씩 시원해지고 있거든요.
오늘 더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이제 음력 구월 달의 운세를 여쭤볼 거고요. 이번에는 네, 용띠 차례입니다.
이게 운세 이야기하는 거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내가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통계적으로 캐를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 구성에 따라서 달라요. 막상 사주를 놓고 풀면은 이게 다를 수가 있거든요. 제가 경험한 바예요. 이거는. 내가 사주를 손님이 와서 사주를 보면은 내가 운세 이야기한 거하고 좀씩 다 다르더라고요. 그 운세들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것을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묘년 용띠, 용띠 구월 운세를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사 세 경진생 용띠 생자의 구월 운세는 어느 누구라도 같이 무슨 일이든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재물에 손재가 따랐거든요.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손, 내가 손해보는 거 어느 누구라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조심해서 손해도 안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조심해야죠. 그죠? 그러니까 이 조심해서 절대 나쁠 거 없으니까 하지 마세요. 어느 누구라고라도 친구든 누구든 간에 어느 누구라도 같이 일을 시작하지 마시고, 그리고 남쪽에 아주 좋은 일들이 생겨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마 그쪽 방향으로 하다못해 우리가 이제 여행을 계획을 하셨다 그러면 여행을 하더라도 남쪽 방향으로 또 잡아가지고 내려가시다 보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 꼭 그거 명심하세요. 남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초상집에는 가지 마세요. 초상집에 가면은 아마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 같습니다. 원래 초상집에는 죽은 그 저 사부증이거든요. 사부증이다 보니까 따라들고 묻어두고 음식 끝에 묻어두고 뭐 인간 끝에 따라붙고 뭐 귀신도 따라붙고 사자도 따라붙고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 나이 때는 특히 철없이 무조건 내놓고 가는데 아니요. 안 갈 때는 안 가셔야 돼요. 필히 필히 요거 좀 기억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은 질병이 생겨나요. 몸이 몸이 아플 거예요. 많이. 몸에서 없던 병도 생겨나고 좋지 않은 일들이 생겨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상집에는 절대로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세 무진생 용띠 생자의 구월 운세는 건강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이 안 좋은 운이 지금 들어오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건강관리를 좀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한 가정에도 좋지 않은 일들로 생겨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겨가지고 풍파가 이래요. 가정에 풍파가. 그냥 이런저런 일이 막 생겨나가 풍파라 그러죠. 그죠? 일이 지금 생겨날 수 있을 듯 해요. 구월달 운세가 그런 운이 들어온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매사에 신중하고 조심하고, 내가 무슨 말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간에 신중하고 조심하고 이게 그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누울 삼재잖아요. 삼재는 삼재값을 하게 돼가 있거든요. 요럴 때 진짜 삼재값을 해요. 나 운이 안 좋을 때는 특히. 그러니까는 이 삼재라는 것을 갖다가 잊지 마시고, 누울 삼재입니다. 누우면은 못 일어난다는 삼재예요. 그러니까는 건강을 갖다가 잘 챙기시는 게 아마 이게 나쁜 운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십팔 세 병진생 용띠 생자의 구월 운세는 무슨 일이든지 서둘지 마세요. 서둘러 가지고 좋을 건 하나도 없거든요. 무슨 일이든 그래요. 그러니까는 하나하나를 갖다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움직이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하나하나를 차근차근하게 나가다 보면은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결과가 생겨나거든요. 엄청 좋잖아요. 우리가 천천히 가서 더 좋은 일이 생긴다는데 뭐 급하게 마음 먹고 서두를 필요는 없는 것 같, 안 그렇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런데 하나, 딱 하나 또 뭐 있냐면은 처음 만난 사람을 갖다가 조심하셔야 됩니다. 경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선을 꺼놓고 이게 상대하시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는 진짜 너무 좋거든요. 좋다가 뒤로 갈수록 자신한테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생겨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운이 지금 들어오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누구라도 내가 무슨 일 함께 일을 도모한다든지 내가 함께 움직인다든지 그런 일은 좀 삼가하시는 게 아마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육십육 세 갑진생 용띠 생장의 고울운세는 재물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재물. 재물운이 들어와서 의외로 생각지도 않은 뭐 돈이 생겨나는, 돈이 생겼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재물이라는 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거든요. 뭐 난데없는 뭐 문서가 하나 탁 날라와 생긴다든지 이게 아마 그런 운세일 것 같아요. 그런 운세가 지금 들어오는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또한 가정에도 식구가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손들이 뭐 결혼해가 손주라도 보는 그런 운세면 식구가 늘어나는 거고, 며느리를 봐도 식구가 늘어나는 거고, 모든 게 늘어나는, 그렇게 늘어나서 아마 가정에 식구가 늘어나가 아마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느낄 수 있는 기쁨이 많이 생겨날 것 같아요. 구월의 운세는. 그런 운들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아주 좋은 운세라고 보여져요. 아마 이 운이. 그러니까는 구월 달에 드는 운세는 절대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이 운세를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바 뜻하는 바 갖다가 이루시기를 진짜 진짜 내가 발언하거든요. 그러니까는 건강하시고 가내 가정에 다 부자 되십시오. 승부하십시오.